이번 1분 리뷰는 우주의 허무함과 고요함을 정말 잘 표현해낸 인디게임 더 스와퍼입니다. 먼저 이 게임은 한글화로 출시가 되지 않아서 스토리를 이해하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. 하지만 no 한글을 싫어하는 제가 이 게임을 추천해드리는 이유는 설명 없어도 게임을 플레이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으며 단순한 조작감과 몰입력 있는 스토리라인, 우울한 듯하지만 아름다운 그래픽을 인디게임치고 매우 잘 표현했기 때문입니다. 이 게임의 스토리는 엔딩 보기 전까지 전혀 짐작을 할 수 없어서 이건 뭐지? 저건 뭐지? 하면서 계속 플레이하게 됩니다. 또 여기에 나오는 모든 퍼즐은 자신을 복제하거나 정신을 옮길 수 있는 기계 스와퍼를 조작해 클론을 만든 후 본체와 클론 둘 다 움직여서 문제를 풀어야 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난이도가 좀 있습니다. 처음에는 쉬운 편이지만 가면 갈수록 어려워져서 머리를 웬만큼 굴리지 않으면 풀기가 쉽지 않은 구성으로 되어 있죠. 그리고 맵 전체가 퍼즐 덩어리라 높은 곳으로 올라가거나 절벽에서 떨어질 때 스와퍼를 조준하면 발동하는 슬로우 모드를 이용해서 클론을 적절하게 배치해야 합니다. 이로 인해 보통의 퍼즐 게임에서는 느끼기 어려웠던 컨트롤의 손맛을 느낄 수 있죠.
물론 자막이 영어뿐이라 좀 답답할 수도 있지만 나중에 유저들이 따로 해석해놓은 글을 보면 소름을 느낄 수 있는 작품입니다. 결론적으로 이 게임은 16,000원.